속궁합은 잭스만 가지고 얼마만큼 잘 맞는지 판단하는데 중요하다는 거예요. 대개 신체적인 특성과 외모 같은 외부적인 조건보다는 잠자리에서 일어나는 행동을 중점을 두지만 이 상황 모두 외적인 요소도 볼 수밖에 없다는 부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기본적인 외모를 떠나 속궁합 자체가 좋아서 만나는 연인도 많다고 할 만큼 중요한 핵심들이 있는데 오늘은 남자와 여자가 속궁합이 안 맞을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안 맞을 때 나타나는 이 특이점들은 관계에서 나타나는 안 좋았었던 원인들을 알아보는데 중요한 점이 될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남자의 행동 패턴부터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가지의 특성으로 나타난다고 봅니다. 첫 번째, 속궁합이 맞지 않은 남성은 파트너에 대해서 무관심을 보일 수 있어요. 상대방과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거나 여성의 감정이나 요구에 둔감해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속궁합이 좋지 않은 경우 남성은 파트너와 번번한 갈등을 경험하면서 종종 비판적이거나 비난하는 태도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부족함에서 비롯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속궁합이 부족한 상태에서 남성은 종종 소통을 회피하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을 피하거나 문제를 숨기려는 경향으로 나타난다고 봐요. 네 번째로는 속궁합이 맞지 않을 때 일부 남성은 자신의 욕구와 이익을 우선시하며 파트너를 무시하거나 배려하지 않는 태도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성의 행동 패턴 네 가지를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종종 불만을 명확히 표현하거나 간접적으로 불편함을 드러내면서 직접적으로 상대방의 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성은 대화나 만남을 갖지 않기 위해서 회피하고 상대방과의 심리적, 물리적 거리를 두려는 행동으로 나타나죠. 세 번째로는 상대방의 부정적인 행동이나 성격적인 단점에 집중하면서 무자비하게 비판하거나 비난할 수 있어요. 대체로 갈등의 원인이 되면서 관계의 긍정적인 발전을 방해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네 번째는 이 여성은 상대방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냉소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이 경우 소통과 이해의 부재로 이어집니다. 대체적으로 남성의 경우 무관심하고 비판적인 태도로 비난하는 경우가 많은 반면에 여성의 경우는 냉정하게 거리를 만들고 회피하려는 경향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지금 내 연인이 이러한 태도를 보인다면 다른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혹시나 속궁합 만족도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의심해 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이런 행동은 속궁합이 좋지 않을 때 나타나는 일반적인 특징이지만 모든 개인이 이와 같은 행동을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각 개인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으며 이런 행동을 이해하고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속궁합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는 서로 차이를 인정하고 직접적인 성에 대한 개방적인 소통을 통해서 갈등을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성을 자꾸 숨기려고 하는 것은 절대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연애에 대한 조언을 얻고 싶다면 이어보기를 클릭해 주세요.